오늘은 서클로 하는 시퀀스를 가볍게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자, 그러면 천천히 한번 시작해 볼게요. 자, 서클은 손가락 중지에서부터 새끼손가락까지만 살짝 잡은 상태에서 양손 가슴 앞에 둡니다. 마시면서 팔꿈치를 바깥으로 쭉 잡아당기면서 호흡을 크게 마셔주실 거고요. 다시 내뱉으면 손바닥을 서클을 누르면서 손을 앞으로 멀리 등을 동그랗게 말아주실 거예요. 마시면서 가슴 활짝 열어주시고 다시 내뱉으면서 앞으로 하면서 마시면서 팔과 같이 동작 팔을 당겨주시고 내뱉으면서 손을 밀면서 다시 마시면서 가슴 활짝 내뱉으면서 가볍게 등을 더 동그랗게 다시 둘, 하나 더. 이제 마시면서 그대로 오른쪽으로 살짝 회전시켜 주시면서 열어주실 거고요. 내뱉으면서 오른쪽 그대로 바라본 상태에서 앞으로 쭉 등 더 동그랗게 커브. 마시면서 그대로 가슴 활짝 오른쪽에서 활짝 내뱉으면서 오른쪽에서 앞으로 깊게 반복할게요. 셋. 손을 이때 더 강하게 당기셔도 되시고요. 넷, 다섯. 당기면서 척추 이쁘게 다시 릴리즈. 자, 이번에 다시 왼쪽으로 마시고 팔 당겨주셨다가 내뱉으면서 왼쪽 바라본 상태에서 커브. 마시고 당기고 내뱉으면서 상체 커브 손 앞으로. 다시 마시고 다시 내뱉으면서 앞으로. 다시 마시면서 가슴 활짝 내뱉으면서 손 앞으로 멀리 등 더 동그랗게. 다시 두 개 더. 하나 더 갈게요. 자, 그대로 천천히 손 머리 위로 가져가실 거고요. 자, 그대로 손을 바깥으로 잡아당기면서 최대한 내가 편안한 포지션에서 양팔을 바깥으로 잡아당겨주세요. 등 쪽에 텐션이 들어갈 수 있게 만들어주시고, 자, 그 상태에서 호흡 마시고 내뱉으면서 오른쪽 로테이션, 정면, 다시 왼쪽 로테이션, 다시 오른쪽 로테이션, 다시 왼쪽 로테이션, 다시 오른쪽, 마지막 왼쪽. 자, 그대로 이제 손바닥을 손잡이 바깥쪽에 놓아주시면서 양쪽 발바닥은 이렇게 세워주세요. 자, 발바닥이 바닥에 닿인 상태에서 천천히 척추를 위로 길게 만들어주시면서 발바닥 지지, 바닥 꿍, 손도 하늘로 길게 쭉 밀어내면서 키 커지게. 다시 팔꿈치 접으면서 살짝 손 서클을 누르면서 가지고 와요. 다시 발로 밀어내면서 누르면서 키 커지게 다시 가지고 올 거고요. 다시 셋, 넷, 발로 밟아서 몸이 더 위로 올라가는 듯한 느낌으로 다시 둘, 하나. 자, 이제는 그대로 똑같아요. 발로 밟으면서 오른쪽 로테이션 시키면서 쭉 올라갔다가 다시 그대로 왼쪽, 다시 오른쪽, 다시 왼쪽, 다시 오른쪽, 마지막 왼쪽까지. 그대로 손 내려주시고 그대로 무릎 서기 자세로 들어가겠습니다. 오른손 아래에 서클 놓아주시고 한쪽 어깨가 많이 치우치지 않도록 만들어준 상태에서 유지. 자, 이 상태에서 그대로 코로 크게 마시고, 자, 오른손 강하게 후 눌러내면서 이 손 어깨 떨어지지 않도록 다 동일한 높이 유지할 수 있게 만들어주세요. 두 개 더. 그래서 오른쪽 등 아래쪽에 힘 들어가 느껴주실 거고, 하나. 자, 아래쪽 손 누르면서 그대로 천천히 반대 손 하늘 위. 다시 그대로 내려놓을게요. 다시 둘, 손 누르면서 반대 손 하늘 위. 다시 반대 손 누르면서 위로. 네, 아래쪽 손 누르면서 반대 손 하늘 위. 자, 거기서 반대 손 누르면서 하늘 위 로테이션 가능할 때까지만 가주시고 다시 그대로 지지시켜서 가지고 와요. 다시 마시면서 하늘 위, 내뱉으면서 로테이션. 다시 천천히 가지고 와서 제자리. 다시 마시면서 하늘 위, 내뱉으면서 로테이션. 최대한 몸이 앞뒤로, 손이 내 몸으로 좁아지지 않게 그대로 크게 하늘 위로. 다시 손을 하늘 위, 거기서 로테이션. And 다시 그대로 마지막 에 로테이션까지.
셋, 배힘 잡아놓고 둘, 하나. 그대로 손 하늘 위로 크게 서클 그려서 반대쪽 바로 동일하게 들어가겠습니다. 서클 위치만 살짝 옮겨주시면 옆모습 다시 한 번 더 보여드릴게요. 자, 그대로 센터 잡아주시고 한쪽으로 어깨 기울이지 않게 그대로 왼손 눌러내면서 상체 한쪽으로 기울지 않게 유지. 다시 둘, 셋. 과하게 누르는 것보다 어느 정도 유지를 하시면서 계속 내 상체가 바닥으로 collapsing 되지 않게끔 유지해주고 다시 손 누르면서 오른손 하늘 위, 다시 내려놨다가 누르면서 하늘 위, 둘, 다시 누르면서 위로 셋, 다시 누르면서 넷. 아까 했던 것과 동일하게 누르면서 하늘 위, 누르면서 로테이션까지. 다시 하늘 위, and 제자리. 왼손, and 돌려서 멀어질 거고요. 다시 그대로 돌려서 제자리로 가지고 올게요. 하나, 쭉 돌려놓고 하늘 위, and 마지막이에요. 왼손 눌러 손 하늘 위, and 돌려서 로테이션, 여기서 홀딩. 둘, 다시 그대로 하늘 위로 가지고 오셔서 손 내려놓고 천천히 일어나시면 됩니다. 자, 오른쪽 허벅지 앞쪽에 이렇게 서클을 잡아주실 거고요. 그 상태에서 내 손은 이렇게 가슴에서 위로 보여주는 듯한 느낌을 주실 거예요. 자, 이 상태에서 그대로 똑같이 아까는 선 상태, 무릎 서기 자세에서 우리 스쿼트로 들어갔지만 이번에는 선 자세에서 스쿼트. 포지션은 내 손의 위치에 따른 조금 더 각도 조절을 하시면 될 거고요. 저는 팔이 좀 길기 때문에 서클이 살짝 내려와 있어요. 오른쪽, 오른쪽 팔 그대로 유지한 상태에서 손 눌러서 가슴 활짝 하나, and 둘. 오른쪽 등에 힘 연결, 셋, 둘, 하나. 반대 손 바로 연결해서 먼저 들어가 볼게요. 마시고 내뱉으면서 왼쪽 손 누르면서 등에 힘. 왼쪽 손 누르면서 등이 더 견고해지게. 셋. 여기선 중심이 가운데 있는 걸 확인하는 게 더 중요하겠죠? 하나만 더 가보겠습니다.
자, 방금 했던 자세를 오른손을 다시 이동시켜 주시고 양손을 다시 포개어주세요. 자, 포개했다고 해서 상체가 한쪽으로 기우는 게 아닌 양쪽 가슴이 앞쪽으로 바라본 상태에서 처음에 양발을 살짝 모아서 시작을 할 거고요. 양손 당기면서 가슴도 활짝 열어주시되 오른발에 힘을 좀 더 주신 상태에서 왼쪽 다리 뒤로 하나, 에, 둘, 셋 찍으면서 기준을 조금 더 단단하게 만들어준다라는 느낌 힘을 한 번 더 주시고요. 반복해서 둘, 하나. 자, 천천히 여기서 유지. 가슴 한 번 더 열어주시고 발이 밟혔다 생각하시면 손을 아래로 눌러주면서 엉덩이 높이는 그대로 유지시켜주시고 다시 상체만 위로 올려주세요. 하나. 다시 상체만 한번 아래로 내려갔다가 다시 그대로. 이때 손은 지지하는 듯한 느낌이지 손을 누르고 계셔도 되시고요. 힘을 굳이 안 주셔도 괜찮아요. 넷. 본인이 원하는 포커스대로 다섯, 여섯, 엉덩이 높이는 계속 유지. 일곱, 여덟, 아홉, 열. 발로 밟아서 위 제자리로 가지고 오셔서 일어나서 휴식. 자, 반대발 바로 가겠습니다. 그대로 똑같이 동일한 자세. 왼손이 먼저 그 위에 오른손 포개어주시고 가슴 활짝 한쪽으로 치우치지 않게 여기서 유지. 자, 거기서 오른발만 뒤로 하나, 둘 찍어주시면서 왼발이 더 견고해진다라는 느낌이 들 수 있게 자세를 잡아볼게요. 일곱, 여덟, 아홉, 열. 여기서 엉덩이 고정시킨 상태에서 상체만 내려갔다가 등 이때 구부러지지 않게 그대로 가슴 활짝. 다시 둘, 네, 발로 밟아서 등이 더 위로. 셋, 가슴이 내려갔다가 가슴이 위로 올라와요. 배꼽이랑 허벅지가 같이 붙어주시고 다시 그대로 위로 올라올게요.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체중은 계속 왼발에 아홉, 마지막 내려갔다가 다시 그대로 가슴 활짝 열어주시고 그대로 제자리로 가지고 오셔서 위로 올라오시면 되세요. 자, 오늘의 마지막 동작이에요. 천천히 양손을 하늘 위, 여기 위쪽을 잡아주실 거고요. 그대로 상체 앞으로 롤 다운 하면서 손잡이 부분이 내려갈 수 있게 거기서 손을 강하게 눌러내면서 내가 어디까지, 근데 손으로 누르는 게 아닌 배 힘으로 다시 천천히 위로 올라오셨다가 다시 한 번 더 상체 앞으로 동그랗게 네, 배 힘으로 강하게 눌러내주시고 네, 다시 위로. 자, 거기서 오른쪽 로테이션 해서 다시 롤 다운. 강하게 힘. 다시 그대로 위로 키 커질 거고요. 다시 한 번 더 아래로 roll down. And 천천히 위로. 마지막 상체 왼쪽 로테이션. 상체 앞으로 동그랗게 아래로 깊게 로테이션. 에 위로 roll up. 마지막 상체 앞으로 롤 down, 아래로 press. And 천천히 그대로 위로 키 커지게 올라오시면 되세요. 어, 제가 좋아하는 동작들, 그리고 오늘은 그리고 전신적으로 등이랑 하체까지 같이 쓰는 걸로 마무리를 했는데요. 어, 본인이 일단 해보시고 나서 원하시는 시퀀스를 다시 한 번 더 바꿔서 진행을 해보시면 또 다른 느낌이 드시니까 그렇게 한번 진행해 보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